여러분 안녕하세요. 십일월 그 일일이 되면 올 그 한 해 마무리 그 두 달을 남겨둔 그 시작이 되는 날입니다. 십일월 또 일일처럼 이렇게 특정 숫자 이런 반복은 몇 가지 그 수비학적인 또 풍수적인 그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십일월의 그 십일이라는 이 숫자는 달로서는 그 한 해 그 막바지에 그 포진이 되어 있지만은 새로운 그 시작과 또 변화를 또 함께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. 그래서 이 숫자에는 그 결실 또는 마무리를 뜻하기도 하지만은 그 속에는 또 돌아올 그 미래에 대한 새로운 그 계획을 세우면 또 이 시기에는 또 아주 좋은 그런 시간이라는 의미도 들어 있습니다. 풍수적인 그 견해에 따르면 그 새로운 목표와 또 열망을 그 가속시키는 또 아주 좋은 그 시기라고 합니다. 그런 달의 그 시작 첫날인 그 일일은 그래서 또 우리에게 돈복 터지는 그 풍수적인 또 준비를 하기에 또 좋은 날을 의미합니다. 새 술은 그 새 부대에 담아야 되듯이 또 이날 그 여러분들께서는 현관 가까이에 꼭 그 소금 접시를 또 하루 동안 놓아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물론 그 소금의 양은 그 한 스푼이면 또 충분하고요. 돈복을 계속해서 그 십일월 또 집안으로 불러들이는 그런 그 풍수 의식이 되어줍니다. 십일월 그 일일이라는 그 새로운 달의 그 첫날, 이렇게 또 복의 통로인 또 현관에 놓아둔 그 소금 접시 때문에 집안에 그 정체되어 있을 또 가라앉아 있을 그 부정성을 정화시켜 줍니다. 또 새로운 그 에너지로 또 새로운 단계로 또 시작하는 그런 그 멋진 풍수적인 준비가 되어줍니다. 이렇게 그 달의 그 첫날 현관 가까이에 그 놓아둔 또 소금 접시는 가족 구성원들의 그 하는 일도 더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부정적인 그 에너지나 또 부정적인 그 환경, 또 부정적인 그 요인들, 또 불운이 될 그런 소지들이 모두 그 소금을 통해서 또 정화가 되니까요. 소금이 지닌 그 부정성 흡수 그 정화작용 때문에 그렇겠죠. 이렇게 그 소금 접시를 꼭 두시기 바랍니다. 집안의 그 돈복의 그 잠재력을 또 크게 끌어올려주는 또 아주 좋은 그 풍수 방법이니까요.